겨울철 필수템 염화칼슘의 제설 및 제습 효과를 비교 분석합니다. 고구려와 소다스쿨의 염화칼슘을 통해 실험했습니다. 5위입니다. 겨울철 안전을 책임지는 필수템. 중국산 염화칼슘 74% 25kg으로 강력한 제설 효과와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13,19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고구려디엠 구슬형 염화칼슘 25kg. 강력한 제설 및 제습 효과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18% 할인된 19,450원으로 넉넉하게 사용하세요. 3위입니다. 뽀송뽀송함을 책임지는 소다스쿨 염화칼슘 제습제 리필 3개 5,500원으로 넉넉하게 만나보세요. 꿉꿉함은 안녕. 습기 제거에 탁월한 염화칼슘으로 언제나 쾌적한 공간을 유지하세요. 2위입니다. 알로하우스 몬스터 제습기로 뽀송뽀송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30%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함을 더하세요. 강력한 제습력의 리필형 제습 용기와 넉넉한 염화칼슘 3kg 구성으로 습기 걱정 끝. 1위입니다. 한국원예상사 염화칼슘 25kg은 사과, 고추 등 과일의 칼슘 결핍을 해결하고 당도를 높여주는 식품첨가물입니다. 과일의 선명한 색상까지 더해주는 든든한 지원군.